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박사입니다. 오늘은 짜잔! 산리오 랜덤 피규어 신상 또 들고 왔는데요. 지난번에 딸기천국 피규어 했을 때 여러분 반응 되게 좋았는데 이번에 이렇게 캠핑을 컨셉으로 또 신상이 새로 나와서 제가 빠르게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 <laughs> 개사기 캐릭터 쿠로미가 메인 아트로 자리하고 있고, 여기 라인업 보면 라인업이 진짜 잘 나왔어요. 이번에 포차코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폼폼푸린도 있고, 그리고 또 여기 제가 좋아하는 피아노가 있거든요. 어, 라인업이 진짜 실패 없이 예쁜 애들로만 구성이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랑 재밌게 한번 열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라인업이 좀 적긴 해요. 여섯 가지 디자인에 한 가지 시크릿이 있는데 시크릿도 여기 보니까 쿠로미 같죠? 그러면은 저희 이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간만에 풀박스 열어보는 것 같아서 두근두근하네요. 저는 가격은 팔만 원 조금 넘게 줬던 것 같아요. 열면 아, 이렇게 박스가 크구나. 그러면 박스를 열어볼까요? 박스 아트는 이렇게 생겼고요. 벌써 너무 귀엽죠? 저도 요즘 캠핑 되게 가고 싶더라고요. 근데 저는 대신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산리오 친구들이랑 캠핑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랜덤 피규어 열어볼게요. 시크릿이 나온다면 쿠로미 대신 나오면 좋겠죠? 그리고 이게 비밀이 한 가지 있습니다. 저랑 같이 얼른 열어보도록 해요. 이거를 이렇게 뺐고 안에 소품이 하나 있네요. 과연 첫 번째는 뭐가 나올지. 하나, 둘, 셋! 오! 짜잔! 쿠로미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캠핑 가방이랑 깃발이랑 같이 나왔습니다. 너무 귀여운데? 퀄리티는 역시 지난번이랑 똑같이 너무 좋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귀엽게 해골 그려진 가방이랑 옆에 수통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디테일. 짠! 이렇게 go라고 써진 깃발을 들고 있습니다. 캠핑 가면 사진 또 찍어줘야죠. 갬성. 캠핑 옷도 입고 있네요. 하나 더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아래 받침이 들어있거든요. 오, 뭐야? 오, 아, 이건 몰랐는데 여기 잔디 부분이 이렇게 플로키 재질로 이렇게 덮여 있어요. 그리고 꽃도 이렇게 두 개 들어있거든요. 오, 되게 디테일하다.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올려주고 가방까지 올려주면 첫 번째 쿠로미 완성입니다. 너무 예쁜데? 짠! 카드는 이렇게 생겼고요. 너무 예쁘게 잘 나왔죠. 역시 이번에도 믿고 사는 탑토이 산리오 랜덤 피규어인 것 같아요. 그리고 비밀 알려드리면 하나, 둘, 셋, 짠! 이렇게 지도가 있죠. 이거 딱 보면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바로 이 발판이 전부 이렇게 합쳐지는 것 같아요.
발판이 합쳐지면 이 캠핑 프렌즈 시리즈가 완전체가 될 거니까 이거 하나씩 열어보고, 이게 시크릿이 아니라면 통째로 이제 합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쿠로미가 이미 나왔으니까 차라리 전부 합칠 수 있게 시크릿 대신 골고루 나와줬으면 싶습니다. 첫 번째 쿠로미 함께 봤고요. 다음 두 번째 열어봅시다. 어, 진짜 라인업이 다 너무 괜찮아요. 제가 좋아하는 친구들 여기 폼폼푸린, 포차코, 피아노, 쿠로미 이렇게 다 있어가지고 <laughs> 어, 키티 팬들한테는 조금 미안할지도. 키티가 없다고 <laughs> 발끈하는 키티 러버들 죄송합니다. 자, 그럼 다음 열어볼게요. 어떤 게 나올지. 아, 뭐 시크릿이 나오면 시크릿은 시크릿대로 좋긴 하겠죠. 두 번째, 하나, 둘, 셋! 짜잔! 예, 여러분이 가장 많이 좋아하는 <laughs> 시나모롤 녀석이 나왔네요. 시나모롤. 아, 뭔가 채집하는 느낌인가 봐요. 짠! 구성품은 이렇게 들었고요. 발판을 얼른 이렇게 끼워줍시다. 발판을 끼워주면 이렇게 자립할 수 있어요. 되게 신났죠? 귀도 이렇게 팔락팔락 펼치고 있고, 여기 보면 물통에 구름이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이 가방 안에 든 건 뭐야? 나비인가 봐요. 나비. 나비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곤충 채집을 하는 거였군요. 채집하려면 또 나비채가 있어야겠죠? 손에다가 이렇게 꼭 끼워주면 귀여운 옷을 입고 있는 시나모롤. 아, 이쪽으로 보면 나비인지 확실하게 보이네요. 이렇게 놔주면 되겠죠? 너무 귀엽다. 근데 이번에도 진짜 너무 잘 나왔다. 여기가 진짜 산리오 피규어 맛집인 것 같아요. 여기 지도가 그려져 있잖아요. 아까 쿠로미 지도가 이렇게 돼 있었으니까 이거 그러면 한번 합쳐볼까? 여러분, 이렇게 여기 이 부분 딱 맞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합쳐주는 건가 봐요. 벌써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너무 예쁠 것 같아. 와, 너무 예쁠 것 같아. 미쳐버리겠어 지금. 지금 대만족 상태입니다. 세 번째 열어볼게요. 음, 여는 것도 깔끔하고 이렇게 산리오 공식 증지도 붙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와, 오! 와! 피아노가 나왔는데 이쪽에 여기 털 보송보송한 부분이 피아노도 플로키로 되어 있어요. 와, 퀄리티 뭐야 진짜? 미쳤다. 와, 무슨 소품이 되게 많네요. 많이 들어있어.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오, 이렇게 바닥이, 바닥 면적이 길쭉한 모양으로 나와 있습니다. 짠! 이렇게 긴 바닥에 그루터기 보니까 여기 이렇게 딱 앉혀주게 있는 거겠죠. 그리고 이 과일 디테일이 사과, 바게트, 딸기, 포도까지 이렇게 아주 알차게 예쁘게 들어있네요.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같이 놔주면 짜잔! 와, 너무 예쁜데? 진심 <laughs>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제 취향 저격이에요. <laughs> 제가 피아노가 볼 때마다 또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산리오 캐릭터에서 좋아하는 애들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좀 더 제 스타일입니다. 마멜보다 좀 더 피아노가 좋은 것 같아요. 마멜 좋아하시는 분들 잠깐 귀 닫아. <laughs> 너무 귀엽고 짠! 여기 마이 스윗 피아노는 이 윗부분을 담당하고 있네요. 이따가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끝부분까지 완성되면 어떻게 생겼을지 궁금해서 여러분이 계속 보시겠죠? 나 조금 사악할지도. 여섯 개? 은근 괜찮네. 텐션이 떨어지기 전에 이 개수가 먼저 떨어지는 거 나쁘지 않아. 열두 개 사실 조금 힘들긴 하거든요. 근데 여섯 개 은근 괜찮네. 그리고 다 마음에 들어서 예뻐요. 좋아, 가는 거야. 네 번째 열어볼게요. 지금 포차코, 폼폼푸린, 마멜 안 나왔는데 우리 귀염둥이 푸린이 언제 나와줄 거야? 자, 하나, 둘, 셋! 짜잔! 네 번째는 포차코가 나왔습니다. 포차코. 이게 꽝이 없다 보니까 너무 좋네요. 진심. 포차코는 구성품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얘 이름 뭐였지? 삐오였나? 기억 안 나네. 딱 보니까 우리 포차코는 낚시가 컨셉인 것 같죠? 이렇게 어, 캠핑 와서 낚시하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얘 쪽 쬐끔해서 너무 귀여운데? 귀엽죠? 와, 포차코도 너무 귀엽고. 아, 대박. 디테일 뭐야? 여기 낚시하는 컨셉이라 이 부분만 이렇게 파놨네요. 와, 오진다 진짜. 힐링한다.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라는 거 아니야? 유격 없이 이렇게 예쁘게 잘 맞을 일이야? 너무 마음에 든다. 이 물고기가 안 보이는 게 아쉽긴 하지만 이렇게 딱 들어맞게 이렇게 안착시킬 수가 있네요. 찢었다 진짜. 포차코는 이렇게. 와, 귀여워. 얼른 완성해봐야겠다. 다리 사이에 있는 거였어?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누가 설계했어? 누가 <laughs> 디자인한 거야? 포차코가 가운데였네요. 얼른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놔주고 가운데 이렇게 병아리 친구까지 함께 놔주면 짜잔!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뻐서 박수가 절로 나오는 예쁨이다. <laughs> 진심 모드로 만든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너무 귀엽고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한 바퀴 돌려볼까요? 이런 식으로 뒷모습 보면 이렇게 뒤통수에 포차코로 써졌네요. 앙증맞은 꼬리봐. 와, 목에 반다나 같은 거 했나봐. 와, 너무 귀엽다. 이렇게 물고기 한 마리 건진 포차코였습니다. 예뻐. 민트색이랑도 잘 어울리고 힐링 그 잡채. 가운데 자리할 우리 포차코까지 완성했고요. 나의 폼폼푸린 지금 나랑 밀당하는 건가? 빨리 나와주길 바래.
다음 열어봅시다. 다섯 번째. 과연 이번에 폼폼푸린일지. 하나, 둘, 셋! 짜잔! 폼폼푸린 등장해줬습니다. 믿고 있었다고 푸린짱. 머핀이랑 샌드위치, 아, 피크닉 가방을 들고 있나봐요. 그 샌드위치 가방이랑 같이 나왔는데 얼른 열어볼게요. 바닥 조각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짠! 카드는 이렇게 폼폼푸린. 머핀이 이 안에 들어있는 거. 뭐야, 이거 열리나봐. 아, 이렇게 열리잖아. 와, 디테일 진심 미쳤다리. 폼폼푸린은 이 자리네요. 쿠로미 옆자리네요. 이거 얼른 만들어 봅시다. 아까 보니까 샌드위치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여기다가 샌드위치를 이렇게 먹고 있는 폼폼푸린인 거겠죠. 와, 귀여워. 이 머핀이도 잘 서긴 하는데 발이 작으니까 이렇게 아예 받침대를 준 거, 이런 세심한 디테일 좋으다. 이렇게 끼워주면 귀여운 머핀이가 아까 이 안에 들어있었죠. 와, 미쳤다. 그리고 샌드위치랑 같이. 짠! 완성하면 이렇게 미친 거 아니야? 진짜 <laughs> 진심 너무 귀엽다. 우리 푸린이는 노란색 옷을 입고 나왔고 진짜 딱 피크닉 느낌이죠. 얘네는 캠핑보다는 피크닉이야. 먹으러 나왔어. 뒤로 돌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어, 이런 디테일도 아주 좋죠. 진짜 바구니 같아. 그리고 헉! 짠! 귀여운 돈고. 완벽하다, 완벽해. 모자는 늘 쓰고 나오는 베레모 대신 캠핑 모자. 모자만 캠핑 모자다. 너무 귀엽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고 예쁘다라는 말밖에 안 나오네요. 좋았어. 됐다 됐어. 이번 구매도 성공이야. 그러면은 자, 그러면 마지막 남았죠. 우리 이거 하나 남았는데 마이멜로디겠죠. 어. 별 부담 없이 열어봅시다. 이거는 바닥 파츠가 있어서 꼭 풀 박스를 사야겠다라고 단숨에 결정을 내려버렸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 하나, 둘, 셋. 짜잔! 마이멜로디가 나왔습니다. 마이멜로디는 손에 장갑 끼고 앞치마 두르고 있는 건가? 아, 쿠킹 요정 마이멜로디인가 봐요. 아, 이렇게 오, 그릴이 있네. 그릴도 들었고 팬도 있고 소세지인가 봐. 너무 귀엽다. 이거 얼른 또 열어봅시다. 짠! 여기 보면 이렇게 소세지랑 물고기는 아까 포차코가 잡은 물고기인가? 이런 그릴이 하나 있고, 짠! 여기 보면 소세지랑 햄버거인가요? 프라이팬도 하나 들어있고 <laughs> 귀여운 집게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오므려지는 집게도 들었어요. 마지막 마이멜로디는 이쪽을 장식하는 거였고 이렇게 쿠킹하는 마이멜로디였어요. 짠! 요런 느낌.
너무 예쁘다. 어쩜 이렇게 찰떡같이 예쁘게 나왔냐. 이것도 돌려보면 이런 식으로 에이프런 하고 있는 거 너무 귀엽다. 아, 모자는 다 똑같구나. 다 똑같이 캠핑 모자를 쓰고 있었네. <laughs> 그런 디테일을 제가 놓쳤군요. 모자는 각자 어울리는 색깔로 이 캠핑 모자를 쓰고 있어요. 마이멜로디까지 함께 봤는데 빨리 얼른 요 보물지도 같은 요거 얼른 맞춰봅시다. 자, 이렇게 이 순서대로 맞춰주면 되겠죠? 차코를 이렇게 놔주고, 여러분 여기 보이세요? 여기 지금 진짜 유격 하나도 없이 딱 들어맞아요. 여기 이 부분 보면 진짜 너무 쾌감 쩔게 잘 들어맞는 거 보이시죠? 진짜 잘 만들었어. 너무. 마저 조립해보면 시나모롤이 여기 이쪽이구만. 이렇게 너무 잘 들어맞아서 진짜 감탄 나올 정도다. 마무리로 폼폼푸린이랑 쿠로미 바닥 맞는 걸 보여드릴게요. 짠! 너무 예뻐. 그죠? 그리고 쿠로미 바닥까지 완성해줘야 되겠다. 극한의 쾌감을 위해서 애들을 먼저 빼고, 자, 짠! 이렇게. 어쩜 진짜 천재적이야. 미쳤어 정말. 너무 예쁘다. 폼폼푸린도 이렇게 딱 세워주고 쿠로미까지. 짠! 어때요 여러분? 진짜 배운 사람이 만든 것 같지 않나요? 배워도 너무 잘 배운 사람이 만들었어. 제가 그냥 괜히 말한 게 아니라 정말 이 하나로 너무 디오라마가 완성이 되는 게 감동적입니다. 바닥이 이렇게 딱딱 들어맞는 것도 그렇고, 여기 각각 산리오 친구들 개성에 맞게 이렇게 야무지게 예쁜 소품들이랑 같이 내준 것도 너무 예쁘고, 진짜 이렇게 만족하면서 열어본 피규어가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얘들이 뭐 바닥에 고정돼 있는 게 전혀 아니라서 진짜 원하는 대로 옮겨줄 수 있다는 것도, 포차코만 이제 가운데라서 자리가 가운데고 나머지 친구들은 진짜 원하는 대로 옮겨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키가 작은 시나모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으로 해주고, 쿠로미도 이렇게, 그래서 정면에서 봤을 때 예쁘게 이렇게 보일 수 있게 짠! 이렇게 제가 위치를 조금 수정을 해가지고 여기 있는 친구들이 다 잘 보이게 이렇게 조금 바꿔봤습니다. 그러면은 어느 위치에서 봐도 다 잘 보이죠. 푸린이가 조금 덜 보이나? <laughs> 미안해 푸린아. 그래도 너의 귀여움은 세상 사람 모두가 다 알 거야. <laughs> 여기 보면 이렇게 요 작은 친구들도 잘 보이게 배치를 해줬고요. 어느 면에서 봐도 예쁘게 이런 식으로 잘 배치가 됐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보면 인성이 별로인 애들이 딱 둘 있죠? 여기 시나모롤은 뭐 연구한다고 곤충 채집한다고 치고, 여기 요리하고 있고, 포차코는 낚시하고 있고, 쿠로미는 이제 또 사진 찍어주는 찍새 역할을 하는데 <laughs> 피아노는 한가하게 티타임이나 즐기고 있고, 우리 푸린이 뚱돼지 뚱뚱보는 샌드위치나 꺼내 먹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 친구들의, 우리 푸린이의 못된 <laughs> 인성을 알 수가 있다. <laughs> 잡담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연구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오늘 저랑 같이 산리오 캐릭터즈 캠핑 프렌즈 시리즈 신상 랜덤 피규어 함께 열어보고 전부 리뷰까지 해봤는데요. 저는 진짜 역대급으로 대만족해서 여러분들 강추드립니다. 오늘 연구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귀여운 연구, 더 재밌는 연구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